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정쌤입니다. 자, 오늘은 치의예, 한의예, 수의예, 수리논술 전형에 대해서 요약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원래 의예나 약학 계열에서 이미 거의 내용은 중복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도 안 하면 섭섭하니까 간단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치의예, 수의예, 한의예는 6개 학교가 시험을 보는데요. 경북대가 치의예, 수의예 2곳, 경희대가 한의예, 치의예 2곳, 연세대가 치의예, 건국대가 수의예, 이렇게 6개 학교가 모집을 하고요. 모집 인원은 10명 내외로 비교적 의예과보다는 많은 편에 속해요. 그리고 전형 방법은 연대나 건국대는 논술 100이니까 교과를 전혀 반영하지 않는 거죠. 게다가 연대는 최저도 없으니까 논술만 정말 잘 보면 끝이에요. 건국대는 3합 4인데 과학을 반영한다면 그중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하고요. 한국사는 5등급 이내고, 경북대 치의예 수의예는 논술 70에 교과가 30이고요. 500점 만점이니까 교과 점수가 전체 150점 만점이겠죠. 최저 기준은 3합 3인데 과학을 반영한다면 두 과목의 평균을 내고 소수점 아래를 절사합니다. 경희대는 논술 700에 교과 210, 비교과 출결 봉사가 90이고요. 3합 4에 과학을 반영할 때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합니다. 최저가 의예과랑 똑같다라고 생각해 두시면 되겠고요. 교과는 경북대 치의예는 국영수 사과의 한국사를 반영하고요. 진로 선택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경희대는 진로 선택을 20% 반영하고 상위 세 과목을 반영해요. 그래서 성취도를 등급 점수로 바꿔서 반영을 하고요. 반영 방법은 전부 다 평균을 내니까 그냥 보통 평균 내는 계산 방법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반영 기간은 고3은 3학년 1학기까지가 모두 공통이고, 여기에 써놓은 건 졸업한 학생만 제가 써놓은 거죠. 등급 점수는 경희대가 150점이 교과 만점이었잖아요. 그래서 3등급이 140, 4등급이 135, 5등급이 130이니까 대략 5점씩 차가 나는데요. 전형 총점이 500점이니까 논술이 350점이잖아요. 그러면 논술에서 5점 정도는 혹은 10점 정도는 역전을 해서 실제로 경북대 치의 합격한 학생들 중에서는 내신이 5점대도 있어요. 경희대 한의대는 내신이 1등급이 100점, 2등급이 99, 97, 94, 90이어서 5등급인 학생과 3등급인 학생은 7점 차잖아요. 실제로 전형 총점 1000점에서는 한 14점 정도 내신차가 나요. 그러니까 5등급인 학생도 수능 최저를 맞춰내고 논술 준비를 잘 한다면 내신의 불리함은 거의 없는 겁니다. 나머지 연대나 건국대는 논술 100이니까 내신이 반영 안 되죠. 비교 내신은 논술 점수로 내신을 대체하는, 논술 점수의 성적만큼 그대로 내신을 가져가는 건데, 연대, 건대는 내신 안 보니까 필요 없고요. 경희대만 2020년 2월 졸업자니까 지금 사수생부터는 경희대가 비교 내신을 보는 거죠. 자, 입시 결과는 경쟁률은 어마어마합니다. 이건 따질 것도 없이 어마어마해서 거의 200대 1 이상 되는데요. 실질 경쟁률은 대학마다 측정하는 방법이 좀 다른데요. 보통은 응시자 대비 수능 최저 충족률이어서 경북대 치의예가 최초 경쟁률은 264대 1인데 실질 경쟁률은 52대 1이니까 대략 20% 정도의 학생만 수능 최저를 통과하는 거죠. 나머지 대학들도 비슷하게 수능 최저를 통과하는 학생의 비율은 전체 지원자의 약 20%에서 30% 정도 내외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런 치의예나 수의예 또는 의예과나 약학까지도 지원할 때 내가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을지를 매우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돼요. 맞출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하는 학생의 70% 이상은 실제로 못 맞추니까 시험장에 갈 자격조차 생기지 않는 거예요. 논술 전형 요약인데요. 경북대 치의예는 수학만 보고요. 시험 시간은 100분인데 수학, 고1 수학, 수학1, 수학2, 미적분까지 보고요. 네 문제가 출제됩니다. 경희대 한의예는 수학과 과학을 보고 120분으로 시간은 상당히 길어요. 수학은 전범위고 과학은 물화생 중에서 한 과목을 선택하는데요. 과학은 2까지 출제할 수 있고, 대학 측에서 말하기를 과학 1만 공부한 학생도 불리하지 않게 한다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과학 2를 한 학생이 절대적으로 유리하고 수학, 과학 4문제 보고요. 연대치의예는 수학이 60점, 과학이 40점이어서 수학의 비중이 높죠. 시험 시간은 150분으로 가장 긴 대학이고요. 수학 전범위의 과학은 화학과 생명 중에서만 선택해서 볼 수 있고 과학 2까지 출제를 합니다. 수학 4문제, 과학 4문제 보고요. 건대수의에는 수학을 100분 보는데요. 기하를 제외하고요. 작년까지는 수학 2문제, 과학 하나였다가 과학을 제외하면서 수학 5문제를 출제하니까 여전히 건대는 수학 문제를 소문항까지 하면 10문제 가까이 출제할 걸로 예상됩니다.
출제 경향은 보통 의치한의 논술은 의치한의 논술 시험지가 따로 있는 경우와 일반 자연계열과 시험을 함께 보는 경우에 난도가 좀 다른데, 경북대는 의치 수의예가 따로 시험을 보면서 난도가 엄청 높습니다. 상상을 초월하게 높고요. 경희대도 의치 한 약학의 논술 난도가 가장 높습니다. 그런데 연대치의예는 자연계열과 같은 시험지를 작년까지 봤거든요. 근데 올해는 치의예 약학이 시험지를 같이 공유할지 따로 시험을 볼지 모르겠는데, 작년과 같은 상황이라면 비교적 다른 의치한보다 난도가 높지 않아요. 높긴 높은데 의치한 수준만큼 높지는 않다. 건국대 수의에는 풀이형 문제고요. 난도가 쉬워서요. 합격점이 매우 높습니다. 2차 함수를 빈출해서 건대가 원래 2차 함수를 되게 좋아해요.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자취의 문제라고 해서 단어는 생소하실 텐데 포락선이나 이런 자취의 문제들을 주로 내고요. 경북대는 소문항이 많아서 문제를 엄청 많이 빨리 풀어야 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논술고사일은 연대가 10월 1일 날 보니까 이제 2달 반 정도 남았죠. 10월 19일 토요일 날 오후에 경희대가 의치한약을 보고요. 건대 수의예가 오후에 역시 보고, 경북대는 11월 26일 토요일 날 오후에 대구에서 시험 봅니다. 이렇게 해서 치의예, 수의예, 한의예, 자연계 논술 전형에 대해서 주요 사항을 점검해 봤습니다. 지금까지 수종쌤이었습니다. 안녕.